자, 무료 이미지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프레지에서 이미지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미지는 권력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정말 프레지에서 그 임팩트한 이미지 하나가 프레지의 어떤 느낌을 살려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역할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프레, 그 프리 이미지를 저희가 가져올 수, 가져오려고 하는데요. 어, 주위에 그 검색해 보시면 무료 이미지 사이트라고 여러 곳이 나옵니다. 그런데 가장 좋은 곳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게 이름이 뭐냐면 프리큐레이션이라고 하는 무료 이미지 사이트입니다. 어, 이, 이 무료 이미지 사이트는요, 저작권이 걱정 없는 무료 이미지 사이트이기도 하지만 여러 군데 무료 이미지 있는 것들을 링크시켜서 갖고 오는 역할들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곳저곳 돌아다니지 않고 검색을 하면 저희가 바로 얻을 수 있는데요. 어, 좋은 장점, 장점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어, 다른 해외 사이트의 무료 이미지는 전부 다 영어로 검색을 해야겠지만 여기서는 한글로 검색해도 전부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어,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여기 프리큐레이션, 뭐 네이버에서 프리큐레이션이라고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어, 직접 사이트에 들어오시면요, 여기 커다랗게 저작권 걱정 없는 무료 이미지 엄청나네요. 이곳에 저희가 무료 이미지나 벡터 일러스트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데, 이제 프레지에서 쓰기 때문에 어, 벡터 일러스트보다는 이 무료 사진을 저희가 많이 가져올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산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산이라고 검색해 보면, 자, 위에 보시면 위에 스폰서 이미지가 보이는데 얘는 유료 이미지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얘들도 먹고 살아야겠죠. 그래서 광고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래쪽 하단에 보이는 게 저희들이 다운받을 수 있는 무료 이미지들인데요. 어, 거의 대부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 더 나아가서는 상업적으로 쓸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사이트를, 이런 사진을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이 사이트, 그 사진에 대한 어, 이런 그 저작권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초작, 초상권 문제 없음, 상업적 용도로 사용이 가능함, 출처 안 밝혀도 됨. 가끔씩 이제 어, 이미지를 다운받으면 상업적으로 사용이 불가, 그리고 출처 이미지 밝혀야 됨 이라고 표현이 되는데요. 그런 것들은 함부로 사용하면 나중에 저작권에 걸릴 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 이렇게 이런 것들, 상업적 사용 가능, 출처 안 밝혀도 됨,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보시면 어, 사이즈가 나오는데요. 사이즈를 저는 중간값으로 해서, 중간값으로 해서 이렇게 어, 작업 다운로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를 하고, 다운로드를 하게 되면요. 어, 이거를 저희가 이제 프레지 배경을 사용을 하려고 하니 프레지 쪽으로 배경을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미 프레지에 들어와서 템플릿을 이렇게 열어두었어요. 그래서 이 프레지를 쓰는데 기존에 있었던 템플릿들도 너무 좋지만 어, 디자인 부분에서 어, 좀 깔끔하고 저거, 저희가 원하는 부분들을 넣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사진을 바꾸는 게 좋은데요. 저는 여기 사진에다가 음, 기존의 프레지에다가 사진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바꾸는 방법은, 즉 배경을 바꾸는 방법은요. 이렇게 옵션, 배경 옵션을 들어가시면 이쪽에 기존의 배경이 삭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업로드가 있죠. 배경을 삭제하면 이렇게 아무런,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없이 보이는 부분이 나오고요. 저희들은 배경 이미지 업로드를 눌러서 저희들이 방금 다운받으셨던 파일을 이렇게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파일을 업로드하고 있죠. 자, 이렇게 저희가 볼 수 있는데요. 저희들은 기존에 있던 걸 좀 지우고요. 얘를 조금 변경하고 사진에 어울리도록 여기 있는 토픽들을 배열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토픽들은 이렇게 크기를 줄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저희가 그림 중에 이렇게 이 후레쉬 느낌이 좀 나는데요. 이렇게 후레쉬에다가 뭔가 이렇게 하늘에다가 점점점 퍼지는 느낌이 들면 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얘는 저희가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전체 선택이 되기 때문에 이 정도로 바꿔놓고요. 자, 뭐 이 안에 세부적인 것들은 저희가 따로 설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안에 있던 것들은 나중에 바꾸실 수 있기 때문에, 네, 저희들은 네, 지금 마우스 휠로 움직이면서 안에 어떤 것들이 보고 있는가를 보고 계시는데요. 저희들이 원하는 건 배경, 배경을 조금 이쪽으로 옮길까요? 네. 자, 이렇게 하시면 네, 아까보다 좀 위험이 있어 보이는, 그리고 어, 좀 광대한, 좀 장엄한 그런 사진들을 가지고 이런 프레젠테이션을 발표를 하시면 훨씬 더 임팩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무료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 그리고 그걸 가지고 와서 배경 이미지를 바꾸는 방법, 프레지에서 그 두 가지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